찬송가 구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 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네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아멘. 십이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빌라도의 착각과 또 나름대로 빌라도가 예수님을 살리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질문에 함구하셨어요. 말씀을 안 하셨습니다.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늘이냐 땅이냐? 정말 빌라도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빌라도가 예수님께 뭐라고 말을 하면 사실이지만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자기에게는 모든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니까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니까 빌라도가 무척 당황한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살려달라고 애걸복걸하고 없는 얘기도 하고 또 조건도 제시하고 어떻게든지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너를 놓아줄 권한이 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권한도 네 생명은 나에게 달렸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빌라도의 권한 아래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은 맞습니다. 이러한 권한이 있다면 그 다음에 따르는 게 뭡니까? 책임이 따르는 겁니다. 사람이 결정을 한 다음에 후속 조치에 대해서 책임을 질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안 하시니까 자기의 의구심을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막강한 권력을 예수님께 확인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 코트라고 하는 신학자는 빌라도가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니까 자존심도 상하고 모멸감을 느껴서 위협을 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성경학자도 있습니다. 사실 빌라도에게 이런 권력이 있는 거 맞습니다. 요세푸스 말처럼 총독은 로마 황제가 파견을 하는데 생살권을 부여받고 파견하는 겁니다. 죽이든 살리든 그 민족의 누구든지 죽이든 살리든 그 권한을 총독에게 주고 로마 황제가 파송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 빌라도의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빌라도의 질문에는 노코멘트 하셨던 예수님께서 빌라도가 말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아주 빌라도가 궁금해하는 그 물음에는 대답 안 하셨어요. 그러나 자기의 권세, 자기의 권한에 대해서 네 생명은 나에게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빌라도는 자기의 권력이 본질적으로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했습니다. 누가 나에게 이런 권력을 줬는가? 빌라도 생각은 로마 정부, 로마 황제로 생각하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 권력은 로마 정부 황제가 너에게 이런 권한, 권세를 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빌라도는 자신의 권력으로 예수님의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로마 황제의 권력으로 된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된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고 하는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유대인이 아니에요. 이방인이에요. 로마 사람이에요. 그런데 로마가 세상을 장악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빌라도는 막강한 권력을 가진 자입니다. 이 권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인데 사람들은 자기 것으로, 자기 그룹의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권력이 오래 간 정부가 있습니까? 권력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잠깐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거예요. 빌라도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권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다. 그 얘기는 노골적으로 안 해요. 내 아버지께서 권력을 주지 않으면 누구도 이 권력을 행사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지 아니하시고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에둘러 표현을 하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모든 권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모든 권력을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지닌 권세와 역할조차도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도구로 사용된다는 이 사실을 모르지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나를 넘겨준 자들은 죄가 더 크다, 그 말씀 하셨죠. 십일 절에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백성 전체를 대표하는 유대인 산헤드린 공회를 콕 찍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죄가 없냐? 죄가 더 크다. 이 말씀을 하면 너도 죄가 있다, 그 말입니다. 우유부단하고 직무유기하고 주님을 만나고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고 믿지 않는 기회를 놓친 죄가 빌라도에게도 있다. 사실적으로 예수님을 죽인 자들은 유대인들이죠. 거짓으로 잡아다가 사형을 시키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책임은 빌라도에게 있는 겁니다. 빌라도가 판단을 해서, 왜? 자기 결정 여부에 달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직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위치에서 진실되게 아름답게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우리는 어디 두 사람이 모이면 위에 아래가 결정이 돼요. 리더하는 사람이 생긴단 말이에요. 두 사람만 모이면 이끌고 가게 돼 있어요. 그렇다 보면 우리 가정도, 우리 직장도, 우리가 사회생활하고 친구들을 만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결정에 대한 책임을 질 줄 알아야 합니다. 나는 아, 직위가 낮으니 아니, 공범이란 말이에요. 똑같이 결정을 했다. 죄를 지면 공범이고 잘했으면 같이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속한 그 단체 모임에서 모든 일 잘 결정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가정 굳건하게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빌라도는 나름 노력을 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에 대하여 어쨌든 우호적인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빌라도는 로마 총독입니다. 말 한마디면 일이 돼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기 앞에 예수를 끌고 와서 죽이려고 하니까 나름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아까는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십구 장 십 절에 그랬잖아요, 자기가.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밀려버린 겁니다. 여론에 또 앞에 있는 그 사람들에 의해서 밀려버린 거예요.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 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협박하는 거죠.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십오 절에 보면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가이사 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외에는 왕이 없다 그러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기 때문에 아주 절대로 유대인들은 가이사의 황제를 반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죽이는 데 있어서는 누구를 이용하느냐? 가이사를 이용하고 있다. 유대 총독 빌라도보다 더 높은 빌라도를 파견한 그 가이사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예수를 잡아 죽이는 유대인들의 그 악랄함과 그 이중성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어쨌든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으려고 석방하려고 계속 노력했습니다. 여기 십이 절에 보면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에제테이라는 헬라어예요. 힘썼으나, 이 말은 끊임없이 계속 노력했다는 말이에요. 빌라도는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석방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빌라도는 우호적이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적대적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빌라도가 왜 예수님을 놓으려고 했는지 성경에는 설명되어 있지 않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상당히 적대적이었고 유대인들은 빌라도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황제 이름까지 들먹이면서 예수를 처형시키지 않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약점, 참 그 약점을 파고 들어오는 거지. 마귀 사탄은 약점만 있으면 파고 들어와서 잡아먹는다는 거죠. 빌라도에 대한 협박이죠. 유대인들이 예수님과 로마 황제 가이사를 대립시켜서 빌라도에게 양자택일을 해라. 로마 황제를 택하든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예수를 택하든, 그러나 우리에게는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다.
참 빌라도가 코너로 몰렸죠. 유대인들은 민족적으로 종교적으로 가이사를 자기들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지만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일념에는 굴욕적인 말조차도 서슴지 않고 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 당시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 가이사죠. 로마 황제들을 다 가이사, 우리나라에서는 대통령, 애굽에서는 바로 이렇게 호칭하듯이 로마 황제는 전부 다 가이사라 그래요. 황제. 그 당시 로마 황제가 티베리우스거든요. 이 사람은 정적에 대하여 의심도 많고 잔인하고 악명 높은 인물입니다. 만약에 유대인들이 투서를 보낸다면 빌라도는 상당히 어려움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죽이려는 것입니다. 아마 빌라도는 내면적으로 굉장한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현실 세상에 대한 이 정치적인 불안감, 지금 재판을 어떻게 해야 되죠? 잘못하면 폭동이 일어나죠. 잘못하면 투서가 들어가죠. 엄청난 빌라도는 갈등을 느꼈습니다. 그것도 이스라엘 산헤드린 공회 회원, 이스라엘의 자치권을 인정했는데 그 자치권을 행사하는 지위 높고 신분 높은 자들이 이렇게 아, 우리나라 말로 하면 국회의원들이 빌라도에게 단체로 찾아간 것이죠. 그러니 빌라도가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상당히 불안했단 말이죠. 그리고 나름대로 예수님을 만난 후에 신적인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사람 보내서 재판하고 있는 그 가운데 부탁하잖아. 저 옳은 사람에 대해서 관여하지 말라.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빌라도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그러한 위치에 있다. 그렇다 할지라도 정의편에, 진실편에, 공의로운 편에, 자기 양심편에 서야 하는 자들이 권력자들이다. 그 말입니다. 빌라도에게 있어서 결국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승리를 하고 예수님을 죽이는데 놓아준 자가 바로 빌라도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 하면서도 늘 말하잖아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빌라도가 책임자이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나를 넘긴 자들의 죄는 더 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유대는 망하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한 겁니다. 빌라도도 곧바로 유대 총독 직위에서 몇 년 후에 물러나고 쫓겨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 주셨을 때 현재의 이 상황, 그 기회를 잘 활용하지 못하면 우리도 버림받을 수밖에 없고, 우리는 이 책임을 질 줄 아는 우리의 결정, 우리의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질 줄 알아야 하기 때문에 내 양심에 꺼리끼지 않는, 내 신앙 양심에 꺼리끼지 않는 정말 그러한 삶. 오늘 빌라도의 착각, 자기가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다고 말해놓고 자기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모든 권세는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노력한다? 힘썼다? 됐습니까? 안 됐잖아요. 권력이 있다고 해서 모든 게 되는 게 아니에요. 권력이 없다고 안 되는 것이 아니에요. 누가 역사하시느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해야 되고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고 말씀대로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고난과 아픔과 고통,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피해를 본다 할지라도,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진리편에 서야 되고 하나님 말씀편에 서야 되고 내 신앙 양심에 꺼리낌이 없이 우리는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일 미래가 보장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설날 명절이 끝나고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세상의 삶 현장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가정에서도 그렇지만 사회에서도 또 친구를 만나고 학교에서도 어디서든지 우리의 모든 결정에 대하여 책임을 질 줄 아는 책임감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말과 내 행동, 내가 결정한 것에 대해서 최대한 양심껏 올바른 결정과 책임 있는 말과 행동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빌라도의 착각과 빌라도의 노력이 헛된 노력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짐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어떤 환경에서든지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연휴 기간에도 새벽 예배를 드리며 교회를 지키며 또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건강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가장 이 세상의 삶 속에서 중요한 일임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힘쓰고 애쓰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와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늘문 열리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자양동 교회와 모든 성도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의 흘리신 보혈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건강한 영혼, 건강한 정신, 건강한 마음, 건강한 육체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며 함께 예배드리며 은혜 받으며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